네, 오늘 또 아, 오동수 박사님과 함께 우리 기독교 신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같이 다루는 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 박사님 아, 헌금에 대한 아 이거 우리 민감한 민감한 주제인데요.
네. 대단히 민감한 얘기죠.
오동수 박사님과 함께 또 헌금에 대한 우리들의 생각들 좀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잘 풀어야 될까? 이게 잘못하면 <laughs>
예. <laughs> 네. 헌금을 우리가 그렇다고 결코 무시하거나 또는 헌금 무용론을 말하는 건 아니죠.
네, 절대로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럼요. 건강하고 바른 또 성경적인 어, 헌금 또 드리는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 박사님에게 먼저 좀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어, 헌금의 뭐 여러 가지 예, 또 제목이랄까요? 용도가 있는데 이제 구약 성경에서 어, 주로 헌금과 관련된 뭐 구절이랄까요? 아니면은 예, 헌금과 관련된 예, 중요하게 우리가 보는 어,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글쎄, 우리말로 이렇게 헌, 헌금 이렇게 딱 예, 직접적으로 번역할 수 있는 어떤 표현이 이- 있지 않으니까 사실 구약에서 어떤 것이 구체적으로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헌금과 같은 것인가 이게 비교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구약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제사 제도니까 제물, 헌물, 뭐 또 이렇게 하죠.
예, 제물을 그러면 네, 음, 예. 근데 이제 그것도 워낙 또 다양하게 이름이 또 나눠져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크게 봐서 제물을 그러면 구약 시대에는 제물을 헌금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같은 네.
음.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십일조가 있겠죠.
그렇죠. 십일조. 아, 십일조.
근데 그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면 제물은 명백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었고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태워서 없애버리거나 또 물론 제물 중 일부는 또 제사장이 가지고 가서 쓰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제물은 태워서 없애버리는 거잖아요.
음. 아. 태워서 그냥 없애버리는 거죠. 음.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버리는 거잖아요.
음, 음.
사람이 가지는 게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십일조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십일조는 명백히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주라고 하셨으니까 또 레위인이 받으면 그 중에 일을 또 십일조 받은 것 중에서 또 일을 일만, 십분의 일만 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어. 음. 음.
십일조는 사람에게 주는 것. 그러니까 어떤 용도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주는 것이고 나머지 제물은 제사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크게 네, 크게 헌금은 그렇게.
음. 봉헌의 의미. 근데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왜 이제 레위인들한테는 왜 레위인들에게만 그런 십일조를 모아서 어, 주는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권하셨을까요?
결국 보면 구체적으로 이게 무엇에 필요해서 십일조를 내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은 안 하지만 어, 성경에서 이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맥락을 보면 그건 결국 레위인들의 생활과 또 회막이나 어, 그 성소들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용도로 쓰라고 주는 거겠죠.
그렇지. 음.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레위인들은 또 땅도, 땅이 없으니까.
땅도 없고.
그렇죠. 그들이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예배와 절기를 지키는 것이 레위인들한테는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방편이었고.
그 사람들의 업은 곧, 곧, 곧 종교 행위, 그게 직업이었으니까.
아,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직업으로서의 성직을 허용한 것은 레위인이었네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먹고 살라고 주신 것이 사람들이 얻는 소득의 십분의 일이었다는 거죠.
십분의 일. 음. 그리고 또 왜 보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또 돕기 위해서도 또 그러한 뭐 헌금을 걷지 않았나요? 삼 년에 한 번 십일조라는 게 뭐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또 칠 년에 한 번씩 희년도 있고, 희년 때는 물론 헌금은 아니지만 안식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안식년. 네, 그리고 칠 년, 일곱 번 하고 나면 희년.
네. 결국 그것도 근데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경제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clears throat> 결국은 같은 맥락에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걸 정리해 보면은 헌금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우리가 봉헌한다, 드린다는 의미가 분명히 있고, 또 하나는 우리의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공동체의 경제적인 어, 부족함이나 모자람을 채워주는 어떻게 보면 나눔과 그리고 재정을 나누어 줌으로써 그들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 용도로서의 또 십일조의 용도, 목적이 분명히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제의적인 목적이 분명히 있고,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헌금이 맞죠.
제의적인 목적이 있고 또 하나는 그렇죠.
하나님께 드리는, 어, 지금은 돈으로 드리니까 헌금이 맞는데 헌물, 헌금 같은 개념으로서 분명히 있고, 동시에 그러니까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경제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어떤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이 계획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음.
그걸 실현하는 측면에서 헌금을 드렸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
그럼 헌금을 정의하는 데 두 가지가 다 고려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구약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예수님 시대에 와보면 여전히 왜 바리새인들이 십일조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또 그 바리새인들의 헌금 생활, 그 십일조나 이런 것에 굉장히 비판적이고, 그래서 또 요즘에 왜 일부의 성도님들이나 어떤 뭐 신학적인 견해를 가지신 분들은 십일조는 구약에서 한 거고 이제는 무용론 더 이상 필요 없다.
비판하시잖아요.
또 더군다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십일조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하신 것 때문에 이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가 또 열심히 우리는 십일조 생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보면 이제 이 시, 어떻게 보면 좀 십일조라는 항목으로 좀 줄여서 본다면 그냥 좀 단순한 질문인데, 그럼 이제는 십일조는 없어지는 것인가?
글쎄요.
예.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네네.
분명히 성경에서 그 십일조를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가 삶에서 실천해야 될 면목으로 분명히 말씀하셨으니 율법으로 그걸 없애버리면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마음대로 없애는 거 아닌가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신약에서도 보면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의 그 이제 우리식으로 헌금, 그에 대해서 분노하셨던 이유는 헌금을 걷는 방식도 물론 있겠지만 헌금을 걷는 일에 대해 하나님 예수님이 분노하신 게 아니라 쓰는 일에 분노하신 거잖아요.
음. 음. 헌금을 어떻게 쓰는 것인가?
대표적으로 가난한 여인이 드린 헌금, 두렙돈.
그렇죠. 두렙돈.
근데 우리가 사실 그 부분을 좀 다르게 해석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우리가 집중하는 것은 아, 저 여인이 자기의 전 재산을 드렸다.
정성, 헌신.
예, 정성에 우리는 헌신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돌려보면 왜 저 사람이 자기의 전 재산을 드리게 하느냐에 어, 초점을 맞춰서, 맞추고 이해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제가 사실 오늘 아침에 이제 어느 모임에서 어, 그 바리새인들의 기원 뭐 이런 거를 제가 성경 공부하면서 했었거든요. 그들이 이제 그렇게 보면 율법의 울타리, 그래서 이제 그 미시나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들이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신앙적인 어떤 규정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가난한 자들한테는 엄청난 속박 그리고 고통이었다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여인이 그걸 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종교적 상황을 만들어 놓은, 예.
그렇죠. 예. 결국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꾸짖었, 아, 굳이 우리는 꾸짖었다고 이해를 안 하니까 문제인데 꾸짖으신 거거든요.
네.
바리새인들을.
야단치신 거지. 쉽게 말하면 야단치신 거지.
예, 예. 어떻게 저 여인이 자기 전 재산을 드리게 만드느냐라고 생각해보지 않느냐 하는 거지.
그렇지. 음, 음, 음.
예. 그러면 예수님이 비난하신 것은 어, 그러니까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비난으로 본다면 이제 바리새인들의 헌금 걷는 그 행위.
그렇죠.
네.
그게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자원으로 드리는 헌금이라기보다는 구조적으로 일종의 뭐 착취까지는 뭐 아니래도 그런 어떤 종교적 그 의무감을 강요당하는 그러한 헌금의 구조와 그런 걸 만들어 놓은 바리새인들에 대한 책망이 아니실까? 그렇게 봐도 될까요?
네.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그렇게 헌금을 드린 그 여인의 정성을 우리가 무시하면은 당연히 안 되는 것이고, 그건 그냥 하나님과 그 사람의 문제니까 우리가 왈가왈부할 건 아니고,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그런 구조적인 문제다. 헌금에 대한.
음, 음, 음.
그래서 결국 헌금에 대한 올바른 해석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
예. 또 하나는 이제 이게 헌금이란 게 결국에는 우리가 이 경제, 재정에 대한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는 행위라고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이제 질문하신 십일조로 제가 제 이야기를 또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성전이 파괴되고 난 이후에 마땅히 제물을 드릴 수 있는 제사가 어, 없어져 버렸으니까 이제는 헌물이나 헌금으로 하나님께 봉헌할 수밖에 없는데, 어, 그러면 이제, 이제 한 가지로 통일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없어진 거죠. 예. 음,
예전에는 곡식도 드리고 뭐 다양한 방식이 있었는데 이제는 다 사라져 버리고 돈밖에 없으니까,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실제적인, 예, 그렇죠. 화폐.
그러면 십일조도 화폐로 드리고 제물도 화폐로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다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교회에서 우리가 성도들에게 헌금을 드리라 할 때 두 가지 면을 다 요구하고 가르쳐야 된다는 얘기죠.
음.
또 그런 의미의 헌금을 드려야 되는 것이고.
어, 어떻게 보면 이, 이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의 그 왕대심을 고백하는 신앙적인 차원으로서의 봉헌과 더불어 또 공동체를 살리는, 가난하고 여-, 연약한 자들, 어, 돌봐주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우리의 헌신의 또 하나의, 에, 뭐랄까요, 음, 도구로서 물질을 드리는.
네. 분명히 있어야 한다. 그런데 그러면 과거에 제물을 드렸던 것으로서의 헌금은 지금 이 예수님이 다녀가신 이후에 신약 시대에도 유효한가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사를 드렸던 일들은 결국 예수님의 모형 예표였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마당에, 그게 성취되었다고 이야기하는 마당에 여전히 우리가 같은 방식으로 제물을 드린다. 그래서 제물의 의미로 헌금을 드리는 것이 옳은 것인가?
음, 음.
예수님이 이미 다녀가셨는데 이거 한번 깊이 고민해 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또 저도 말씀 들으면서 드-, 드는 생각, 질문이 뭐냐면, 그러면 초대교회도 당연히 거기에 보면 왜 서로 필요를 따라 공급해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제 헌금이라고 볼 수 없는 건지, 아니면 신약 시대의 초대교회가 만들어낸, 아니면 그 공동체가 새롭게 이해한 헌금의 한 유형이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는?
어, 그 크리소스톰 유명하신 교부, 황금의 입으로 알려지신 크리소스톰이 콘스탄티노폴리스의 총대주교가 돼서 부임을 이제 합니다.
음. 네, 교부. 음. 네.
그런데 이분은 워낙 개혁적인 분이라 그래가지고 한 삼백 년 동안 만들어진 교회 전통이 생긴 거잖아요.
음. <laughs>
신약 시대 때.
그렇죠. 네.
이걸 이분이 좀 과감하게 허무는 몇 가지 사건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헌금입니다.
오. 네. 오, 헌금을.
예.
<gasps> 야.
어, 이게 이제 마치 전설처럼 내, 내려오는 이야기인데, 어, 부임해가지고 이제 그, 그 이제 지금 어디, 어디죠?
네.
소피아 성당, 소피아 교회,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앞에 앉아있는 그 귀부인들의 금장식을 다 빼내라 그래요.
음. 예. 오. <laughs>
이분이 크리소스톰이 와서 가장 파격적인 행위 중에 하나가 뭐였냐 그러면 높은 단에서 제일을 집행한 것이 아니라 이걸 무시해버리고 내려와서, 그렇죠, 설교단을 하나 들고 내려와서 설교를 한단 말이에요.
예. 아, 내려와서 삼백 년에 거의 천이백 년 후 일어날 종교개혁의 상징들을 다 하셨네.
그래서 아마 이분이 이제 고초를 겪는데, 그러면서 앞에 앉아있는 귀부인들의 금팔찌, 금가락지를 다 빼라.
아, 어, 그 귀금속을.
그래서 싹 모아가지고, 예, 헌금을 그런 식으로 걷어가지고는 그걸로 고아와 병원을 짓는다고요.
<laughs> 네. 아, 성당 안에.
성당 안에다가 고아원을 짓고, 예, 그리고 적극적으로 그 사람들을 위한 구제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헌금의 명목이 요 사건에서 명확하죠. 예, 바른 사용.
음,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헌금의 바른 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 의를 실현하는 일이다. 그래서 어, 그 일에 적극적으로 썼거든요.
음,
그것이 이제 아마 그 교부들 시대에 일어난 가장 파격적인 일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영적이란 말을 조금 오해하면 안 되지만 우리가 이 물질을 영적인 의미로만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만 우리가 그냥 끝내지 말고 그것이 실제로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관심 갖는 가난하고 연약한 자, 고아와 과부들을 살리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구원의 좋은 도구로서 다시 그것이 쓰임받는 것, 그리고 그러한 용도로서의 헌금도 굉장히 의미 있다라는 게 기독교 역사 전통 속에서도 계속 흘러내려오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결국 구약에서도 하나님께 봉헌하라고 했던 제물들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 어, 제물을 통해서 하나 신을 위로하는 이런 이방인들의 습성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음. 음. 아, 그래.
예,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이제 이런 행위를 통해 가지고 어, 누가 세상을 만드신 분인지를 기억하고, 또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그 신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의 바른 방식이 무엇인가를 또 회상, 기억하고, 이런 일들을 그 제물을 바치는 일들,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통해서 죄를 고백, 이것이 본질적인 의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런 생각들이 어, 종교개혁 오면서 이제 청지기 의식을 이제 회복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노동과 그리고 수고의 대가로 얻어진 것들을 어, 죄의 관점으로 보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세상을 윤택하게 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봐주는 구제의 도구로서 쓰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물질관, 경제관, 노동관까지도 어, 변화시키는 하나의 좋은 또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에서 나는 그런 거 살찐 짐승 이런 거 기름진 거 난 필요 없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너희들의 그 마음이 긍휼히 여기고 애통해 하는 마음이 나는 나에게 제사지, 내가 받을 것이지 했으니 그거 그대로 신약으로 가지고 온다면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우리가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이 헌금이 결국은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는 방법이다, 도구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것이 바른 헌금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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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헌금을 지금까지는 드리는 쪽, 어떻게 드리는 게 맞고 어떤 것이 성경적인 헌금을 드리는 방식이냐 이런 걸 얘기했는데, 네.
그게 구약식이라면 사실 그죠? 신약에서는 바뀌어야 한다는 거죠.
어떻게 지금 이렇게 말씀 듣다 보니까 결국엔 우리가 이 교회의 공동체인 우리들이 이 모여, 모아진 헌금 또는 모여진 이 물질을 어떻게 잘 쓰느냐, 잘 쓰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 앞에서의 헌금의 어떻게 보면 좋은 자세가 아닌가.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성도님들은 되게 순전한 마음으로 또 뭐 열심으로 헌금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종종 이제 교회의 안타까운 모습은 그 헌금이 잘못 쓰여지는 것과 잘못 유용될 때 이제 참 마음의 상처를 받고 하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어, 교회가 헌금을 잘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쓰는 것, 사용을 어떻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베풀고 나누어 주느냐도 우리 성도들이 역시 관심을 갖고 함께 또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또 듭니다.
신약에서 찾아보면 헌금이라고 우리말로 번역이 되어 있는 내용들이요.
네. 네.
우리 성경에는 신약에는 우리말로 연보 아니면 헌금으로 네, 번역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물질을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연보, 그렇죠. 음.
어, 심지어 반짝반 아, 그 구리로 만든 것, 할키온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도 헌금으로 번역을 해요.
네, 네. 오.
어떤 경우에는 도라, 도라는 선물이거든요.
음.
도라를 헌금으로 번역해요.
음.
그러니까 다양한 맥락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물건들을 헌금으로 번역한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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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약 시대 때. 연보 같은 경우에는 긍휼을 베푸다, 베풀다. 누구에게?
그, 그건 그야말로 어느 사람에게.
네네.
네요. 근데 그것도
그 실제로 무슨 돈을 드렸다라고 하, 하지 않고 직역을 해보면 뭐 자비를 베풀었다 이런 말도 연보했다라고 번역을 한단 말이에요.
음. 아,
그러면 헌금은 단순히 물질을 바치는 것만이 아니었다.
그러네요. 굉장히 다양한 방식과 다양한 종류와 다양한 경우로서 우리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또 넘어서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을 베푸는 사역까지도 우리가 헌금으로 같다.
예. 다양한 상황에서 일어난. 그러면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지금 우리 현재 교회에서 사실 헌금이 예민한 문제라고 우리가 두려워하면서 이야기를 꺼냈는데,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 해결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좀, 어, 관점을 좀 바꿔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될 시점인 것 같은데, 그러면 교회에서 이 헌금을 왜 드리는가에 대한 바른 인식, 또 어떻게 쓸 건가에 대한 구체적인 네, 교육이 필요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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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말씀 들으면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했을 때 마침 제가 비텐베르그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갔, 갔더니 이제 그 마틴 루터의 그 성 어거스틴 수도원, 그리고 비텐베르그 교회 성당, 또 루터가 설교했던 곳, 뭐 다 이렇게 다니면서 제가 그때 이제 한국어로 된 브로셔를 하나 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비텐베르그의 그 개혁으로 뭐가 나오냐면 공동 금고를 만들었대. 이게 루터가 개-, 이제 제안한 건데요. 일종의 헌금함이죠. 헌금함인데 열쇠가 세 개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열쇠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면, 어, 하나는 당연히 이제 그 교회의 사제, 예? 어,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어, 교회의 대표가 갖고 있고, 하나는 시 당국이 가지고 <laughs> 있어요. 비텐베르그 시 당국이. 그리고 하나는 교회의 성도들의 대표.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합의돼야지 문, 이걸 열고 그 헌금을 공동의 목적에 맞게 쓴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루터가 가지고 있던 한편으로는 헌금에 대한 새로운 이해, 또 한편으로는, 어, 요즘식으로 말하면 이제 비텐베르그 시의 복지. 그러니까 그 헌금은 거의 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 위해서 또는, 어, 고아원을 세운다거나 학교를 짓는 것에 이 헌금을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종교개혁자들도 역시 헌금을 모으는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드려진 헌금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 전체를 향해서 잘 쓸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결국 공동체 의식이네요, 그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그 공동체가 교회와 사회가 이렇게 분리된 게 아니라 이 교회에 모아진 헌금이 당연히 그 시의 열악하고 어려운 부분을 위해서 쓰여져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쓰는 것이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라는 의식을 루터는 분명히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유대인들도 그랬고 구약 시대에 또 신약 시대의 초대 교회도 모습도 그렇고 다 이 헌금과 공동체 의식이라는 게 결코 다른 이야기가 아니었다라는 사실 확인하게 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이 그냥 물질의 개념으로만 이걸 어떻게 드린 게 좋은가 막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대화를 나누다 보면 결국에는 공동체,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연약한 자를 돌보는 방식, 그리고 이 공동체가 지역이나 그 사회, 도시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베푸는 데까지 나가는 걸 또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우리 문화 속에서 교회는 외래 종교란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우리 사회, 우리 공동체 속에 한 작은 지역적인 공동체, 또 다른 공동체로 존재하는 것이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도 여기서 벗어나지 않았던 거죠.
그렇죠. 음.
우리가 교회 바깥에 있는 세상까지 다 우리의 공동체라는 개념에서 대하거나 그러지 않았다는.
그게 이제 바로 어떻게 보면 선교, 선교학에서는 이제 그 하나님의 선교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선교의 현장이다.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를 많이 만드는 게 선교가 아니라 우리 교회의 사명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것에 우리는 부름받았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교회에 모여진 헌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소중한 자원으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모습으로 쓰여져야 된다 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식으로 지금 우리 개념에서 부합하는 성경적 헌금 하면 사실은 십일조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구약의 제물에 해당하는 것인데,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은 결국 이제 이 두 가지 개념이 다, 다 공동 포함해서 존재하는 헌금이라는 개념으로 존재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어, 저희가 처음에 문제를 삼았던 내용을 다시 돌아가 보면 결국 우리가 헌금을 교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또 교인들은, 성도는 헌금을 드리는 것이 마땅한 일이고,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어, 이 걷는 방식과 쓰는 방식에 대한 문제만 해결이 되면 어, 사실 헌금에 대한 우리의 문제도 해결되는 거죠.
음. 네. 음. 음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덧붙여서 마무리를 짓자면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내 내면의 의도, 그러니까 드린 만큼 복을 받겠다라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또 이기적인 기복적 신앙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공동체를 풍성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지역과 우리가 모여있는 이 사회를 새롭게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까지 기대하고 우리가 헌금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도 좀 가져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면 네, 헌금에 대한 또 저희들이 다양한 좋은 이야기들 나누었고요.
네.
다음번 모임에 뭐 오 박사님 관심 있는 거 있으세요 혹시? 음.
그 최근에 네이처지에 올라온 이 과학 이야기로 한번 살짝.
네. 아, 과학 얘기.
네.
오 박사님은 언어학자인데 늘 과학에 관심이 많으세요.
네이처지에 올라온 그 재밌는 그 보고가 논문이 한 편이 있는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음.
그냥 들은 이야기입니다.
네.
그 반 앨런드라고 하는 요 방사능을 막아주는 띠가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박 외대, 내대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게 하나 발견이 됐대요.
음.
그런데 정말 이거 특, 독특하대요.
음.
우주에서 방사능이 들어오는데 이 반 엘렌데가 이게 무슨 뭐, 뭐 이렇게 그 유리막으로 씌워놓은 게 아니니까 이 서서히 서서히 왜, 그렇죠.
네. 대기권 안으로.
감소돼서 이제 땅에 도달할 때면 바, 나쁜 이 방사능 우주선들이 다 사라지겠죠.
음.
그런데 이 외대 바깥에 존재한 이 띠가 그냥 마치 무슨 뭐 쉴드를 쳐놓은 것처럼 보이진 않지만 마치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뚝 끊어져 버린 거예요.
음. 보이진 않지만 무언가가 아
이게 뭔가? 예.
그런 어, 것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오 박사님의 머릿속에 전제는 뭡니까?
아, 하나님의 창조.
그게 하나님의 창조. 아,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이제 과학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창조 얘기를 한번 다뤄보자.
네. 예.
이런 오 박사님의 깊은 의도가 <laughs> 담겨 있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왜냐? 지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예, 요건 한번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아, 오 박사님 말씀을 뭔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음.
그러나 아, 저도 한 주간 또 공부하고 리서치하고 해서 같이 오 박사님과 함께 또 아, 창조와 하나님 만드신 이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박사님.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